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전화 잘 들으시죠?
네, 잘 들립니다.
네, 어디 궁금하세요?
아, 저는 청라, 인천 서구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에 거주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실거주 및 투자 목적으로 역시 청라의 그 자이더 테라스 4층에 이사를 가려고 한번 알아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예. 갈아타도 되는지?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보유하고 있는 곳도 한번 저희가 살펴드리고요. 갈아타도 괜찮은지 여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바꿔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현재 청라에 있는 한양 수자인 아파트 이거 보유하고 있고요.
네네.
이거 거주도 여기 하고 있나요?
네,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거 거주하고 있고, 이거 언제 매수하신 거예요?
네. 분양을 받았으니까요. 처음 분양가로 2019년, 예.
아, 분양받으신 거예요?
네네.
아, 일단은 축하드려야겠네요.
아, <laughs> 네.
네, 많이 올랐죠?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입지도 너무 좋아요.
네네.
지금 현재 그럼 궁금하신 게 이거를 매도를 하시고 지금 현재 아까 청라 더 레이크시티요?
파크, 청라도 파크 더 테라스, 자이더 테라스요.
파크 더 테라스?
자이더 테라스.
예, 파크 자이더 테라스 이쪽으로 가시는 건데 이거를 매도하고 가시는 건지 아니면 보유하고 가시는 건지 이게 궁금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아, 저는 이제 계획은 전세를 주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이거든요.
네. 아, 이거를 매수로요?
네, 추가적으로.
아, 이거는 거주로?
네, 실거주 및 투자인데, 이제 역시 실거주는 하지만, 역시 뭐, 그래도 투자의 가치가 좀 있는지도 좀 알아보고 싶고, 요즘에 뭐 청라 아파트들이 연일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좀 시장의 피로도도 있을 것 같고, 또 뭐, 검암이라든지 계양 쪽 수도권 뭐 지역들이 이제 공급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투자의 가치가 좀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좀 알아보고 싶어서요.
투자성. 네. 네. 자, 일단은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네,
자, 지금 현재 이거 분양 받으셨고 지금 거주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계속 이거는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아, 네네.
자, 청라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지역이 어디예요?
호수공원인가요?
네, 호수공원이죠?
네.
자, 호수공원에서 입지가 제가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정말 좋아요.
네.
가격 분양가 대비해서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더 상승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청라가 지금 완성이 된 도시인가요?
아, 네. 예. 아, 뭐, 그렇진 않죠?
예, 완성이 안 됐어요.
예.
완성이 되려면 아직 멀었어요.
네.
그러면은 청라가 완성이 되기까지는 계속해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고 청라 지역 중에서도 메인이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하기에는 아까워요.
네네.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전세 주고
네.
지금 현재 밑에 지금 현재 파크자이 더 테라스 이쪽으로 지금 현재 거주 겸 투자로서 매수를 하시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매수하신다면은 거주 목적으로서만 매수하셔야 돼요.
아, 그런가요?
예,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은 자, 청라 지역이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자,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는 일반적인 평형의 아파트를 선호를 하지 이런 테라스형의 아파트를 거주 목적으로서는 좋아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약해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간 좀 저평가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향후에 조금 가치가 있을까 해가지고 여쭤본 거거든요.
네. 저평가라기보다는 가격이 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런가요?
저평가는 사람들이 아, 괜찮고 여기는 가격이 더 올라가야 되는 아파트인데 투자 가치가 좋은 아파트인데 가격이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거를 저평가라고 하지만 싼 겁니다.
네. 네.
수요가 없기 때문에.
아, 네.
투자로서 이거 테라스형 아파트를 매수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그렇군요.
자, 이런 비슷한 게 많아요. 송도도 있고 판교에도 있고 이런 부분들 테라스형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네. 네.
경기도권에. 근데 가격을 봤을 때는 특화돼 있지 않은 이상은 가격이 올라가진 않아요.
네.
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까 판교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네.
동판교하고 서판교 했으면 서판교 지역 중에서 이런 테라스 아파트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완전히 고급화 전략이에요. 정말 단지가 거기 형성을 이루고 있어요.
아,
완전히.
네.
그러다 보니까 서판교 지역 내에서도 가격이 여기가 더 비싸버린 거예요. 일반 아파트보다.
아,
근데 지금 현재 파크자이 더 테라스 이거는 아니죠. 예.
네, 그렇죠.
그렇게 완전히 고급화 전략을 세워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그런 형식으로 형성되지는 않았어요.
뭐, 네. 네.
그러면 대신에 청라는 일반적인 아파트, 호수공원 근처 일반적인 아파트가 더 이런 가격 상승폭은 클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들어가신다 그러면은 그냥 거주 목적, 그리고 가격은 지금보다는 더 상승하겠지만 상승폭은 정말 작을 거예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결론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